안녕하세요. 날씨온 정혜경입니다. 내일 동해상에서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높게 일겠는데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먼바다 날씨 함께 보시죠. 먼저 오늘 오후에는 동해 먼바다에 비나 눈이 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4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 전해상에 구름 끼겠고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최고 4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대부분 해상에 구름 끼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4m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앞바다 날씨 보겠습니다. 오늘 오후 제주 앞바다는 구름 조금 끼겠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1에서 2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도 구름 조금 끼겠고 바다의 물결은 최고 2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 구름 조금 낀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최고 1.5m로 일겠습니다. 3월 14일부터 3월 21일까지 제주 해상의 10일 예보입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15일 오전 그리고 17일 오후부터 18일 오전까지 비가 오겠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최고 2.5m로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상날씨였습니다.